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일월 괴산 군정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송인헌 괴산군수가 제삼백삼십육 회 괴산군의회 제이 차 정례회에서 이천이십오 년도 군정 운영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송 군수가 밝힌 내년 주요 군정 운영 방향은 지역 발전과 도약을 위한 지속 가능한 성장 기반 마련, 농업 경쟁력 강화와 농촌 매력 제고, 체류형 관광 조성과 스포츠 산업 육성, 맞춤형 복지로 군민 삶의 질 향상, 군민과 함께 소통하는 군민을 위한 공감 행정 구현 등 오 대 분야입니다. 송 군수는 이천이십오 년이 그동안의 성과를 바탕으로 변화된 괴산의 모습을 보여주는 한 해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괴산군이 이천이십사 대한민국 지방자치혁신 대상 시상식에서 환경혁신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괴산군은 산림 바이오매스를 활용한 에너지 자립 마을 조성을 통해 화석연료 사용을 줄이고 탄소 중립을 실현한 점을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괴산군 장연면 장암리 일원 약 칠만 삼천 제곱미터 부지에 에너지 공급센터와 목재칩 창고를 건립하고 열병합 발전기와 목재칩 보일러가 설치돼 연간 삼백십사 톤의 이산화탄소를 감축하며 기후위기 대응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군 관계자는 지속가능한 산림 에너지 활용을 통해 군정 목표인 자연과 함께하는 청정 괴산을 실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괴산군이 이천이십사 년을 체육발전의 전환점으로 삼아 지역경제 활성화와 스포츠 강군 도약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지난해 괴산군은 전국 단위 체육대회 사십여 개를 개최해 삼만 오천 명의 방문객을 유치하며 이십오억 원의 경제 효과를 창출했습니다. 또한 파크 골프장, 스포츠타운, 괴산 반다비 체육관 등 체육시설 열네 개를 조성 중이며 내년에는 백육십억 원을 투자해 추가 체육시설을 확충할 계획입니다. 전지훈련 유치도 성과를 냈습니다. 스무 개 팀 삼백 명의 선수단이 괴산을 방문하며 지역경제에 기여했으며 군은 이를 지원하기 위해 훈련 보조금과 시설 사용료 면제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군 관계자는 체육 인프라를 바탕으로 더 많은 대회와 전지훈련을 유치해 괴산을 체육 명품 도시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괴산군이 군청 회의실에서 이천이십사 괴산 대표축제 성과보고회를 열고 올해 축제 성과를 공유하며 발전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괴산 고추축제는 약 이십육만 오천 명이 방문해 백칠십육억 원이 넘는 경제적 파급 효과를 거뒀으며 황금고추를 찾아라, 속풀이 고추난타, 더드림 콘서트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특히 그늘막과 미스트존, 물놀이 시설을 확충해 무더위를 배려한 점도 긍정적으로 평가됐습니다. 괴산 김장축제는 약 육만 육천 명이 방문해 전년 대비 방문객과 매출이 두 배 증가했습니다. 김장마켓과 마을 김장체험 프로그램은 총 매출 육억 칠천만 원을 기록하며 농가 소득 증대에 기여했습니다. 또한 김장 나눔 릴레이를 통해 만 삼천육백십 킬로그램의 김치가 소외계층에 전달되며 나눔 문화도 확산됐습니다. 군 관계자는 축제를 성공적으로 이끌어주신 모든 관계자께 감사드리며 내년에는 더 많은 방문객이 만족할 수 있도록 축제를 발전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괴산군이 한국철도공사와 철도관광 활성화를 목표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다양한 협력 방안을 모색할 예정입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괴산군은 철도와 연계한 관광상품 개발, 철도역과 주요 관광지를 연결하는 관광 인프라 확대 등 여러 사업을 효율적으로 추진할 계획이고, 한국철도공사는 올해부터 인구 감소 지역 열차 승차권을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 여행상품 다시 있는 대한민국 지역사랑 철도여행을 괴산군을 비롯한 서른세 개 지역으로 확대 운영합니다. 이번 협력으로 괴산군은 관광 활성화를 통해 지역경제에 활력을 더하고 한국철도공사는 지역과의 상생 모델을 구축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괴산군이 농림축산식품부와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공동으로 시행한 지역 먹거리 지수평가에서 A등급으로 승급하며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괴산군은 농가 조직화 교육, 생산자 소비자 간 소통 실적, 먹거리 유통 과정에서의 탄소 감축 정책 등에서 높은 평가를 받으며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출범한 괴산 먹거리 통합지원센터가 핵심 역할을 하며 괴산군 로컬푸드 정책의 성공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군 관계자는 괴산 농산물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로컬푸드 선순환 체계를 더욱 강화해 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괴산군이 보건복지부에서 주관하는 의료돌봄 통합지원 기술지원형 시범사업에 이 년 연속 선정됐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전국 기초지방자치단체를 대상으로 사업 의지와 역량 그리고 지역 특성을 평가해 서른다섯 개 지자체를 선정했으며 괴산군은 이번에도 그 우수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이번 시범사업 선정으로 괴산군은 내년 일월부터 연말까지 일대일 컨설팅을 시작으로 시스템 구축, 전담교육 과정 참여, 멘토링, 그리고 빅데이터를 통한 대상자 발굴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일월 간추린 소식입니다. 괴산군이 한국경제신문이 주최하는 제칠 회 한국지방자치단체 회계대상 시상식에서 기초자치단체 부문 장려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번 평가는 전국 이백사십삼 개 지방자치단체를 대상으로 진행됐으며 괴산군은 예산운용 및 결산 과정의 효율적 관리와 예결산 자료 공시, 재정 공시 등 투명한 재무 정보 공개에서 높은 점수를 받으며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괴산군의 이번 수상은 지방재정 운영의 투명성과 책임성을 입증한 결과로 지역 주민들에게 더욱 신뢰받는 행정을 이어가는 발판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괴산군 보건소가 이천이십사 년 충청북도 심뇌혈관질환 예방관리사업 성과대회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특별상을 수상했습니다. 괴산군 보건소는 이번 대회에서 환자 발견 및 의료기관 의뢰, 보건소 고혈압 당뇨병 환자 관리, 그리고 방문 건강관리 사업을 통한 고혈압 당뇨병 환자 관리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인정받았습니다. 보건소 관계자는 앞으로도 고혈압, 당뇨병, 이상지질혈증 환자를 조기에 발견하고 적시에 치료해 중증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괴산군 농업기술센터가 농촌진흥청 주관 이천이십사 년도 병해충 기상재해 대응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괴산군 농업기술센터는 충북 최초 병해충 예찰 플랫폼 도입, 합동 예찰 강화 등 혁신적인 방제 전략을 통해 병해충 피해를 줄이며 기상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한 점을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한편 괴산군 농업기술센터는 신기술 보급 사업을 적극 추진하며 농업인 부담을 줄이고 병해충 방제에 힘쓰고 있습니다. 괴산군 농업기술센터가 농촌진흥청이 주관한 이천이십사 년도 농업기술 보급혁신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괴산군 농업기술센터는 지역 특화 작목 육성 분야에서 괴산군 고추산업 육성을 주제로 우수사례를 제출해 대상을 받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특히 고추 재배부터 수확 및 저장까지의 과정을 체계적으로 개선하며 농가의 노동력을 줄이고 재배 기술을 향상시키는 데 크게 기여한 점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군 관계자는 앞으로도 농가 소득 향상과 괴산군 농산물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괴산군이 충북형 도시농부 사업에서 도내 실적 이 위를 기록하며 충북형 도시농부대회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농업 인구 감소와 고령화가 심화되는 상황 속에서 괴산군은 도시와 농촌 간 협력을 통해 새로운 농업 인력 구조를 제시하며 농업 현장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괴산군은 지난해 약 만 삼천이백오십여 명의 근로자를 관내에 지원하여 농업 인력난 해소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군은 앞으로도 도시농부 사업을 통해 지속 가능한 농업 인력 확보와 농업 활성화를 위해 힘쓸 계획입니다.
괴산군이 충청북도가 시행한 이천이십사 년 토지정보 업무 종합평가에서 지적 분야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군은 지목 변경에 따른 취득세 자진신고 납부 안내와 찾아가는 지정민원 처리제를 운영하며 민원 중심 행정을 적극적으로 실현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번 성과를 계기로 민원 현장 중심의 접근 방식을 유지하면서도 효율적이고 신뢰받는 행정을 실현해 나가는 데 주력할 예정입니다. 겨울철 재난안전 위험요소 집중 신고기간 안내입니다. 결혼비용 대출이자 지원 안내입니다. 임신 출산가정 대출이자 지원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 일정 안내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 괴산 군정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